2024년 6월 19일. 이혼 서류를 책상 위에 놓아둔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. 볼 때마다 내 마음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 같다. 결혼할 땐 이 순간이 올 줄 꿈에도 몰랐는데 누구나 처음엔 행복을 다짐하지만 결국 끝을 맞을 때도 있다니. 왜 이렇게 됐는지, 무엇을 잘못한 건지 하루에도 수십 번, 수백 번 물었다. 외로운 밤길을 걷다가 친구들과 억지로 웃으며 술을 마시면서 늘 같은 질문을 했다. 내가 놓친 게 뭔지, 내가 부족한 게 도대체 무엇이었는지. 하지만 오늘 문득 생각했다. 어쩌면 이 슬픔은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삶이 내게 준 과정일 수도 있다고. 아픔을 피하려고 하면 더 아플 수밖에 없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다. 이제부터 질문을 바꿔보려 한다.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대신에 이 아픔을 딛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쉽지 않겠지만 이제는 그렇게 살아보려고 한다. 상처가 있지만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. 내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. 어쩌면 지금부터가 진짜 내 인생을 살아가는 시작일지 모른다. 힘들겠지만 나는 이제 두려움 대신 결심을 선택하려 한다.